좋은 아침. 아, 날씨 좋네. 날씨 좋아. 어제 그제 죽다가 살아났습니다. 아마 그때 그 샌드위치 비 온 날 밖에서 먹었잖아요. 퍼포 샌드위치. 그때 감기를 걸린 것 같아요. 왜 이렇게 감기를 쉽게 걸리는지 모르겠지만, 와, 그래서 너무 아팠어. 어제 그제 푹 쉬고 지금 조금 괜찮아졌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감기 걸리는데, 아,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렇게 좀 오래 있지도 않았고 조금, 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 뭔가 감기 기운이 내 안에 있었나 봐. 내가 어디 카페 가거나 이러면 옆에 기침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바로 옆자리에. 그래서 찝찝하긴 했는데 오늘 그래도 많이 괜찮아져가지고 오늘 또 다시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오늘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일단 가보려고요. 카페부터 하나 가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도요스역 도착. 날씨 너무 좋은데 컨디션이 메롱이네. 아, 기침 이런 건 안 하는데 몸살이에요, 몸살. 아, 길빵을 하는 게 아니었어, 추운 날. 어쨌든 지금 가고 있는 곳은 블루보틀인데, 여기 블루보틀이 생긴 지 사 개월 됐대요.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매장도 되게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그 도요스 쪽에 LaLaport가 있어서 그런지 근처에 카페가 많아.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 동네를 와봤어. 어, 예전 삼촌이랑 동생이랑 여행할 때 그 건담 본다고 한번 왔었어요. 일단 블루보틀로 가볼게요. 근데 일본 그 도쿄 보면서 이제 느끼는 거는 세련됐는데 예쁘다. 정리가 잘 돼 있는 것 같아. 뭔가 다리로 가면 view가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다리로 가고 있어요. 어우, 추워라. view가 뭐 그렇게 대단하진 않은데 저기 블루보틀이거든요. 블루보틀은 되게 예쁘죠. 아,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 오늘 평일이라서 많이 없을 것 같긴 한데 혹시나 또 항상 사람들이 많았어가지고 걱정되네. 아, 근데 바이브 진짜 좋다. 너무 평화롭네. 앞에 공원도 너무 좋고. 아, 좋네. 이야, 감기 바로 낫겠네. 예쁘긴 예쁘다, 맞죠? 내가 너무 좋아하는 우드톤이네. 아, 컨디션만 좋았으면 완전히 좋고 빛인데. 아, 아쉽다. 들어가 볼게요. 안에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되게 좋죠? 엄청 평화로워. 아, 다 이렇게 나무 느낌으로 돼 있고, 여기 테라스도 따뜻할 때는 진짜 좋겠다. 요 뒤쪽에도 자리 이렇게 있고, 생각했던 것처럼 그렇게 되게 넓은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주문한 거 나왔거든요? 화장실 간 사이에 이렇게 가져다 주셨어. 테이블에다가. 원래 진동벨로 하시더라고요. 이제 블루보틀도 진동벨 하시나봐, 그냥. 이게 팔백팔십 엔짜리거든요? 일본 디저트 치고 비싼 편인데 도쿄에서 되게 유명한 파티시에분의 빵집이랑 콜라보를 한 거라는데 라즈베리 케이크라고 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맛없으면 큰일 나거든요, 지금. 폭발합니다. 오늘 컨디션 안 좋아가지고. 이때까지 마음 공부한 거 다 엎어지는 거예요. 딱 봐도 맛있을 것 같긴 해, 근데. 그래서 들어간 느낌 좋은데? 되게 폭신폭신하네. 음.
오, 진짜 맛있긴 하네. 이 라즈베리 향이 진짜 폭발하고 이 버터 향인가? 요거랑 섞이면서 되게 맛있네. 와, 진짜 맛있긴 하다. 팔백팔십 엔 인정. 이게 근데 시즌 메뉴라 가지고 아마 영상 올라갈 때쯤에는 거의 역사 속으로 사라졌을 거예요. 이게 몇 달 뒤에 올라갈지 모르겠기 때문에. <laughs> 어쨌든 요거는 밀당 좀 하고 일단 커피는 맛이 없었던 적이 없죠. 꽤 오랫동안 이 에티오피아 게뎁을 쓰시네. 요새 블루보틀 갈 때마다 항상 게뎁이잖아요. 그죠? 요 게뎁은 제가 처음 먹었던 게 제가 맨날 가는 동네 단골 카페 거기였는데 그때 처음 먹었을 때부터 되게 맛있었어요. 완전 내 스타일이었어요. 음, 야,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한국 블루보틀한테 조금 죄송한 얘기지만 일본 블루보틀이 뭔가 좀 더 맛있는 것 같긴 해요. 커피가. 뭔가 여행의 그 기분도 들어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블루보틀 건물 자체도 되게 더 잘해놓은 것 같고. 음, 커피도 너무 맛있어요 진짜. 컵노트에 있는 맛들이 선명하게 느껴지는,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감각들에 좀 집중이 안 되는데도 케이크랑 커피가 되게 맛있게 느껴질 정도예요. 커피 되게 멋있어요. 근데 뭔가 감성이 딱 컵 자체도 일본 감성이에요. 그죠? 잘한다 잘해. 좀 디테일 보세요. 되게 좋아요. 밑에 보면 여기 블루보틀 커피라고 써져 있어요. 여기 디저트 그릇 밑에도 있거든요. 여기 블루보틀 커피 사인인가봐. 아, 이번 주에 작업들이 진짜 많은데 몸살까지 걸린 거예요. 뭔가 이 창작의 고통으로 스트레스를, 정신적인 스트레스 받는데 거기에 한 달 살기 할 때 원래 안 하던 헬스장도 갔지, 추운 날 길빵까지 했지, 그게 이제 다 겹쳐져서 이렇게 몸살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몸살이 걸린 채로 어제 그저께 작업을 했는데 와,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오늘도 그래서 작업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커피랑 디저트 먹으면서 작업 좀 하다가 또 점심 먹을 때쯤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근데 행복해요. 작업이 많아서 진심으로 행복해요. 그지같이 살면서 일도 없을 때랑 비교하면 지금 진짜 감사하고 행복해. 오전 작업을 잘했고 다행히 요 근처에 그 LaLaport랑 이런 게 있어서 그런지 식당가들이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안에 들어가가지고 찾아보다가 이 튀김 이렇게 골라 먹는 우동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점심 먹고, 카페는 또 생각보다 좋은 데가 없더라고요. 여기 말고. 저 블루보틀이 제일 바이브가 좋아가지고 작업은 또 오후 작업도 저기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요 바로 옆에 있는 식당 가가지고 점심 한 그릇 먹겠습니다. 야, 뭐가 많네. 라멘, 텐동, 카이센동도 있고 돈가스도 있고, 뭐 먹지? 한식도 있네. 어, 제가 먹으려 했던 게 저겁니다. 저 우동이거든요. 이야, 살벌하다 살벌해. 어, 여기서 먹을게요. 여기 맛있겠다. 저렇게 이제 하나씩 튀김을 고르는 건가 봐요. 와, 좋은데? 고기를 넣고 먹어야겠다. 일단 소고기 우동으로 일단 시작해야지. 이렇게 주문했거든요. 우동이랑 계란이랑 오징어랑 새우 이렇게 해서 천백구십 엔, 한 만 원 나왔죠? 괜찮죠? 근데 이 정도에 만 원이면. 이렇게 튀김 많이 골랐는데 일단 우동은 또 국물부터 먹는 게 국물이죠. 마셔볼게요.
어, 좀 짜긴 한데 괜찮아요. 확실히 그 후쿠오카에서 이런 스타일의 top tier를 먹다 보니까 거기는 또 근데 그래도 육천 원, 칠천 원 이렇게 해버리잖아요. 확실히 입맛만 고급이 됐다. 음, 면 좋은데? 쫄깃쫄깃한 그 코지가 있긴 해요. 음, 맛있어요. 그 튀김이 퀄리티가 되게 좋아 보여요. 색깔이 되게 깨끗하고 크기도 큼지막하게 좋고. 와, 새우 튼실하고 음, 탱글탱글한 식감 좋고. 평소 같았으면 이렇게 많이 안 먹을 텐데 제가 일본 감기약을 샀거든요. 일본 감기약은 좀 세다는 얘기를 카더라를 제가 들어가지고 든든하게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야. 또 감기가 걸렸기도 하고 그래서 최근 며칠간은 좀 배가 부를 때까지 먹어요. 다음은 오징어. 오징어 크기 살벌하죠. 유전자 조작 의심 오징어예요. 먹어볼게요. 와, 오징어 완전 꽉 차있고 오징어 향이 되게 좋네. 우동이랑도 완전 있고. 마지막 계란은 안 살라다가 약간 건강한 느낌으로 샀어요. 완전 음식이죠? 완전 음식이라던가 뭐지? 맞나? 먹어볼게요. 음, 반숙 제대로. 솔직하게 우동은 쏘쏘한데 이 튀김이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아서 만족감이 상당히 있습니다. 새우랑 오징어, 계란 다 맛있었고 저 이제 남은 거 맛있게 먹고 일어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아, 잘 먹었다. 잘 먹었고, 야, 여기서 보니까 더 예쁘네. 여기서 보니까 더 예쁘죠, Blue Bottle. 어쨌든 다시 절로 가가지고 어, 자리 있을라나 근데? 지금 완전히 피크타임인데? 그럼 가가지고 또 오후 작업하겠습니다. 오후엔 라떼로 먹어야겠다. 날씨가 좋아가지고 다들 밖에서 드시네. 그래서 자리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없네? 큰일 났다. 인기 최고네. 와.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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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라떼 하나 주문했고, 저 이상하게 아침에는 라떼가 안 땡기고 오후에는 좀 라떼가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 아침에 드립 마시면 오후에는 라떼로 오늘 잔잔하게 라떼 한잔 하면서 남은 작업도 깔끔하게 마치겠습니다. 아, 작업 잘했고 저녁 예약한데 가야 돼가지고 나왔습니다. 요거 한번 보여드려야겠네. 저녁이 훨씬 예쁘죠? 요게 뭔가 저녁이 더 예쁠 것 같긴 했어. 감성 죽이네. 빨리 가보겠습니다. 지금 가는 식당도 조금 특이한 데라서 셔틀버스를 타고 가야 돼가지고 어, 시간에 맞게 빨리 가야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한번 경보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성지 만나가지고 셔틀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보니까 스모 선수가 그려진 버스 타라던데? 아직 안 왔나 보네?
사십 분 했는데?
이 빨간색 버스 타고 가면 됩니다. 다들 이거 기다리시는 거였구나. 아, 컨디션 좋았어야 되는데 술을 못 먹겠네. 너무 아쉽다. 요거거든요? 사실은 오늘 그 저번에 후쿠오카에서 했던 배 타면서 밥 먹는 거 있잖아요. 그건데 사이즈가 다른 느낌인데? 엄청 커 보이는데? 인원도 되게 많은 것 같고 여기 이제 표를 받았습니다.
배가 엄청 큰가 봐.
어. 이제 직원분 안내 따라가면 되거든요. 이게 시스템이 후쿠오카랑 조금 어, 클래스가 달라. 후쿠오카는 뭐야 뭐야 이런 사이에 딱 갔으면 여기는 시스템이 딱 있네. 무슨 배일까? 배가 궁금. 아, 배는 비슷하네. 배는 비슷하네, 맞지? 배가 엄청 큰 배인 줄 알았는데 비슷한 배네요.
足元段差ございますのでお気をつけください。
조심해라 성재 여기. 응. 어, 비슷하구나 여기 느낌은. 근데 안에 이제 음식이 좀 다르더라고요. 어, 생각보다 또 배는 시스템이 후쿠오카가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신발장도 있고 거기는. 네, 출발합니다. 저는 오늘 아픈 관계로 텐션 그냥 개박살나는 오렌지 주스. 후쿠오카는 우리 그 모츠나베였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확실히 도쿄 온 게 몬자야키야. 몬자야키랑 오코노미야키 둘 중에 있는데 어, 몬자야키로 믹스로 가겠습니다. 아, 이게 믹스구나. 어, 믹스 몬자야키. 뭐 맞네. 마파도 있고 오코노미야키도 있고 야키소바도 있고 김치, 팽이버섯, 버터구이, 초코 바나나 몬자? 디저트 몬자구나. 재밌네. 여기 뭐 다른 술도 있고 사케도 있고 한글 메뉴판도 있어서 좋을 것 같아. 또 진행자가 있으시고 이렇게.
ではございますので楽しい思いで使っていきましょう。乾杯。
바이. 예. 분위기를 리드를 다 해주시네 이렇게. 와, 취한다. 분위기가 좋아서 바로 취한다. 내일 오렌지 냄새 많이 나겠는데? 오늘 달릴게요, 오렌지. 처음에 이렇게 명란 몬자야키를 주시네. 성진이가 집도 하거든요. 이게 뭐야? 떡인가 보다 저거. 너.
大きな穴を作ってあげてください。
둘이 같이 해야 될 것 같아 이거를. 우리가 좀 허접해가지고 다른 사람도 엄청 잘하는데 거의 쪼다거든요 우리. 이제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된 건가? 안 된 것 같은데 아직? 이게 몬자야키가 만들기가 어렵더라고요. 자, 먹어볼게요. 무슨 맛인가? 맛있어? 이게 확실히 익숙한 맛은 아닌데 덜 익은 전 먹는 맛인데 좀 땡기는 그런 맛이에요. 아, 죽 같은 맛.
명란이 짭짤해가지고 간이 좋네. 약간 꺽이 있으니까 또 쫄깃쫄깃한 게 잘 어울리는구나. 다음은 이 소세지랑 팽이버섯이 나왔는데 이렇게 원래 이렇게 코스로 나오는 건가 봐요. 이렇게 싹 긁어주시는데 긁은 게 맛있대요. 또 우리 돌솥비빔밥에 밑에 붙어있는 것처럼 이건 치즈래요. 요걸 이렇게 감싸가지고 저렇게 쫙 눌러야 맛있어. 소세지랑 팽이버섯 구워가지고 맛있게 먹어볼게요. 칼집싹 내야죠. 와, 팽이버섯 맛있다. 이제 약간 경치 같은 게 좀 보인다. 아까는 그냥 아무것도 없었는데 근데 여기는 배가 진짜 빨라요. 물결 가르는 거 보이죠? 거의 조우종급이에요. view 좋다, view 좋아. 도쿄 view는 확실히 또 다르네. 이제 저기 스카이타워도 보이네. 저쪽이 view가 좋구나. 저쪽은 view 암울하거든요. 저희 추가로 이거 야키소바랑 이거 돼지김치 볶음밥 이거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주문했어요. 야키소바 맛있겠네. 야키소바도 한번 싹 잡아 올려볼게요. 음, 맛있네. 음. 근데 확실히 후쿠오카는 다 만들어줬잖아요. 손가락 하나 까딱하게 안 했는데 여기는 자기가 만들어야 되니까 난이도가 있어. 그 몬자야키 잘 못 만들잖아요, 한국 사람들. 저희 말고 배들이 또 되게 많아요. 여러 군데서 운영하시나 봐. 배 등불들도 다 다르고 예쁘네. 돼지김치 볶음밥 할 건데 버터 넣어가지고, 버터는 원래 안 나오는 건데 저희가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돌아가겠습니다. 고추장도 있네.
아, 그래? 이거 한식이다 진짜. 아, 밥이 약간
밥이 덜 된 밥 같아.
어 감기 걸린 몸으로 제가 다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성진 오는 동안.
진짜 오랜만에 요리했구나 너.
몬자야키 때는 우리가 조금 허접해 보였거든요. 지금 저희가 일 등입니다. 맛있겠다 이제. 와, 완전 잘 눌러붙었어. 여기 하이라이트인 거 알죠? 눌러붙은 거. 이거는 일본인들 손 세 개로 만들어도 우리보다 못 만들지. 먹어볼게요.
空いたとこからスタッフ順番に焼かせていただきます。
맛있다.
가자마자 병원 겁나 가야 될 것 같아. 허리, 감기.
둘 다 거의 병자예요, 병자.
지금 일본이 감기 저거래. 유행이래.
아니, 이상하게 카페 가잖아? 그럼 항상 옆에 기침을 엄청 하는 거야. 그래서 몸에 감기 기운이 있다가 그때 제가 이제 비 온 날 빵 먹을 때 그때 확 걸린 것 같아요. 추워가지고. 제가 편도 제거 수술했거든요. 그 이후로 거의 이 년간 감기를 안 걸렸는데 진짜 오랜만에 걸렸어요. 이제 차 돌리는 거 보니까 끝났나 보다.
돌아가면서 다 보이는구나. 이제 보이죠? 시부야, 아, 시부야란다. 스카이트리. 아, 뭐가 또 있었어. 내 끝이 아니었네. 디저트를 시켰는데 나는 그냥 바나나 디저트인 줄 알았는데 이 바나나 몬자야키였구나. 이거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무슨 맛일지 상상이 안 되는데 먹어볼게요. 어때? 희한해? 이게 시리얼이야?
시리얼이야.
아, 네. 와, 맛있다. 와, 생각보다 되게 맛있네.
이게 시리얼이 신의 한 수네.
근데 진짜 맛있다. 이 희한하다. 와, 이거는 진짜 진짜 살찌는 맛. 그리고 저속노화 정희용 교수님, 아이고, 어, 이빨 나간 줄 알았네. 그분이 보면 몽둥이 들고 쫓아올 맛. 몰래 먹어야 되는 맛. 와, 혈당 스파이크 거의 김연경이거든요. 와, 근데 계속 땡기는 맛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을까?
나 처음 봐.
바나나 향도 되게 잘 살아있고 약간 와플, 뜨거운 와플에다가 바나나 올려가지고 메이플 시럽 뿌려 먹는 거 교환학생 할 때 맨날 먹었거든요, 제가 그렇게. 살이 엄청 쪘어요 그때. 딱 그 맛이네. 따뜻한 와플 위에 바나나 올리고 메이플 시럽 뿌려 먹는 맛, 그 맛이에요. 어차피 그러면 이제 이걸로 마무리하고 선상 파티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재밌었다.
두 시간 동안 술 무제한, 음식 무제한 좋다.
야, 그리고 칠천팔백 엔이었나?
인당 삼만 원. 몬자야키, 야키소바, 볶음밥, 오코노미야키 다 무제한.
거기다 술부자연까지. 이 정도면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데 없다, 도쿄에.
어, 배도 타고 도쿄 강도 쭉 돌고 진짜 괜찮았습니다. 후쿠오카랑 비교하면 좀 다른 매력이었어요. 막 노래방이랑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이런 데 나을 것 같고.
근데 보니까 아까 배가 엄청 많더만. 뭔가 엄청 많나 봐.
엄청 많아요. 이거 하는 회사들이 많나 봐. 이제 갈 때도 요 버스로 데려다 주시거든요, 역까지. 그래서 이거 타고 가면 돼요. 아, 춥다. 난 들어가 있어야지. 감기 걸렸으니까. 어쨌든 후쿠오카랑 비교하면 개인적으로 후쿠오카가 더 재밌긴 했어요. 친해질 기회도 많고 사람들이랑. 도쿄가 좋았던 거는 좀 사이즈가 커. 강으로 보이는 것도 큼직큼직하고. 근데 내가 또 몬자야키보다 모츠나베를 더 좋아하니까 그것도 좀 이유가 있는 것 같고 되게 좋았어요. 오늘 내가 컨디션 좀 안 좋은 것도 그런 그 만족감에 좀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아직도 힘이 없어 몸에. 지금 카메라도 겨우 들고 있습니다. 아까 우동 먹을 때는 원래 한 손으로 이렇게 들 수, 들면서 찍을 수가 있는데 아니 손이 덜덜 떨려가지고 이걸 못 잡고 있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도 카메라 놔두고 찍었을 만큼 지금 힘이 잘 없어. 어쨌든 오늘 작업 잘 마치고 아픈 와중에도 재밌는 스케줄도 다 소화하고 그래서 오늘도 꽉 채워서 잘 보냈습니다. 어제 그제 푹 쉬길 잘했어 진짜. 요 일정을 마지막으로 바로 호텔로 들어가서 오늘도 푹 쉬고 내일 또 작업해야 되거든요. 아침 일찍부터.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부터는 성지 없이 저만 남아있거든요, 도쿄에. 내일부터는 혼자 하는 여행 기대해주시고 다음 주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형들 잘 가라. 내일. 내일 잘 가라.